오늘은 날씨가 좋습니다. 자, 오늘 같은 날은 나머지를 찾는 기술을 한번 배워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네, 한번 여러분들을 위해서 예제를 좀 준비해 보았습니다. 우리가 보통 나눌 때는요, 이렇게 나누죠. 뭐 100을 12로 나눠 이렇게 나누기를 하고, 근데 여기 몫이 나오고 이제 뭘 작업을 막 하고 나머지가 나오죠. 예, 근데 오늘은 우리가 이 몫에 관심이 있는 게 아니고요, 나머지에 관심이 좀 많아요. 이렇게 관심사가 나머지에 집중되어 있을 때는 조금 특이한 행동을 할 수가 있어요. 어떤 행동이냐면, 여기 있는 긴 계산을 12로 나눠봐 그러면 이걸 계산을 다 해서 12로 나누면 되시겠죠? 음? 그런데 이걸 다 계산해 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보이는 것처럼 12로 나누는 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12를 12로 나눈 나머지를, 13을 12로 나눈 나머지를, 14를 12로 나눈 나머지를, 나머지를, 나머지를 이렇게 써요. 나머지만 가지고 계산할 겁니다. 그럼 여기도 또 3, 4, 10이니까 2 곱하기 12가 있어서 1 플러스 역시 또 12로 나눈 12로 나눈 12로 나눈 나머지를 찾으세요. 1, 2, 0 이렇게요. 그러면 이건 계산한 게 1이 됩니다. 그렇게 나머지가 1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나머지의 나머지의 나머지만을 생각하는 그런 방식인데요. 오늘 수업을 통해서 이걸 조금 더 세련되게 가다듬어 드릴 거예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여기 있는 긴 계산을 12로 나눈 나머지만 찾고 싶어요. 나머지만. 그러면 12로 한번 나눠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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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눠주어서 나머지만 찾습니다. 그리고 그것만 더해보세요. 그러면 10이 나온대요. 10. 그거는 이제 12보다 크지 않으니까 나머지로 인정 가능하다. 그러니까 12보다 커지면 한 번 더 나누고요. 아니면 내비둡니다. 신기하죠? 네, 요거를 조금 더 세련되게 가다듬으려면 개념이 하나 추가돼야 돼요. 그동안 여러분들이 못 봤던 것일 수 있겠는데요. 나머지는 음수일 수도 있다는 개념을 좀 하나 집어넣을 겁니다. 보통 대학 정수론 책 같은 데 보면 종종 나와요. 나머지가 음수일 수도 있어요. 한번 그 컨셉이 어떻게 가능한지 쌤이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17을 3으로 나눴을 때 17을 3으로 나누면 몫이 5이고 나머지는 2다 라고 배웠죠? 를, 로, 목, 남 이렇게 쌤이 맨날 얘기하는 게 이 단어를 좀 자주 쓰게 될 거예요. 쌤이 를, 로, 목, 남 그 뭐뭐를 뭐뭐로 나눴을 때 몫이 있고 나머지가 나와 라는 의도를 좀 빨리 얘기하는 말투입니다. 이렇게 약속을 하고요. 그런데 17은 3으로 나누면 6 곱한 마이너스 1 해야 될 수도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플러스 1을 나머지라고 했다면 왜 마이너스 1을 나머지라고 하는 게 나빠? 하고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게.
그래서 여기서 뭐냐면 나머지 플러스 2나 나머지 마이너스 1이나 그게 그거인 결과를 주니까 같은 나머지로 보면 어떨까? 이런 컨셉이 나오게 돼요. 3으로 나누고 있죠? 그러니까 3으로 나누면 원래 나머지가 0, 1, 2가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이거 그냥 0이라고 합시다. 3으로 나눈 나머지가 2다라는 말은 3으로 나눈 나머지가 마이너스 1이다와 동급이다. 같은 거다. 바꿔 써도 된다. 이렇게 생각해 주세요. 3으로 나눈 나머지가 1이다는 3으로 나눈 나머지가 마이너스 2라고 해도 괜찮아. 하지만 우리가 교과서 문제집을 푸는 동안에는 양수인 나머지를 쓰게 되어 있죠? 그게 무언의 약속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끼리 계산하다 음수인 나머지가 나오면 양수로 얼렁얼렁 바꿔 놓을 계획입니다. 이런 식으로 4로 나눈 나머지는 0, 1, 2, 3이니까 나머지를 빼기 2, 빼기 2, 빼기 1, 2, 3으로 이렇게 대체해서 쓸 수 있습니다. 얘네들은 상호 교환이 가능한 존재예요. 7도 한번 볼까요? 여기는 12를 7로 나누면 몫이 있고 나머지가 나오게 되겠죠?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때도 7 곱하기 1에서 5를 더한 거나 7 곱하기 2에서 2를 뺀 거나 12가 나오기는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나머지가 서로 같은 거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동치라고 얘기를 할게요. 숫자가 똑같진 않지만 아무튼 하는 역할이 같다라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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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 이렇게 해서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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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그러니까 4나 마이너스 1이나 5로 나눈 나머지가 그게 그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계속 갈 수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 기억해 주세요. 이게 오늘 큰 거 하나 배운 겁니다. 그러면 이제 문제 적용하는 것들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99의 100제곱을 98로 나누었다. 그러면 99가 정말 100번 곱해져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98로 나눌 때마다 나머지만 딱 써놓는 거야. 이렇게. 그럼 1을 계속 곱하게 되는 거잖아요. 1을 계속 곱하면 1이죠. 그래서 나머지가 1입니다. 끝. 간단하죠? 자, 74의 9제곱을 75로 나누겠다. 이번에는 이제 아까 우려했던 좀 특이한 상황이 벌어지는데요. 한번 볼게요. 75로 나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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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눠주면 그냥 74가 원래는 나머지잖아요. 그래서 아무 변화가 없기 때문에 계산이 더 이상 진전이 안 돼요. 이때 75로 나눈 나머지가 74여도 되지만 이거 빼기 1로 표현해도 된다고 방금 우리가 개념 잡았잖아요. 이때 빼기 1을 여러 번 곱하는 거는 괜찮죠? 9번 곱하게 되니까 마이너스 1이 결론으로 나와요. 그래서 나머지를 마이너스 1로 쓰고 싶은데 교과서는 마이너스를 나머지로 쓰는 걸 아직은 약속으로 이렇게 인정하지 않는단 말이죠. 그러니까 나 이제 74라고 써야 되죠.
75로 나눈 나머지가 마이너스 1이다라는 건 실제 74였다라는 뜻이거든요. 나머지가 마이너스 2면 73이었다. 75에서 1을 뺀 73으로 가는 거고요. 75에서 3을 뺀 72로 가는 것이랍니다. 라고 말이죠. 아시겠죠? 예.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난이도가 있어요. 2의 1111제곱을 17로 나누겠다. 이건 이제 머리 좀 굴려야 되는데요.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2를 계속 이렇게 이제 곱해 가는 거잖아요. 세트로 갈게요. 그래서 어느 날 1111개쯤 갈 거 아니에요. 근데 일부러 오늘 4개씩 짝을 지을 거예요. 왜 그런지는 아마 들어보면 아실 겁니다. 근데 이제 1111은 4개씩 짝을 지으면 이게 나머지가 3이 남으니까 3개 뒤에 떨거지로 더 있을 겁니다. 그럼 4개씩 묶으면 2를 4번 곱하면 얼마예요? 16이 되죠? 예, 16, 16, 16, 16 하고 이 3개가 뒤에 남은 거 이렇게 붙여줄게요. 그럼 16은 17로 나눈 나머지가 16이지만 아까 얘기했죠? 그거 마이너스 1로 대신 쓸 수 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마이너스로 딱 쭉 가는 거죠. 그럼 이제 그 횟수가 좀 필요하긴 하겠네. 이게 세트로 한 세트, 두 세트, 세 세트, 몇 세트 나와요? 그럼 1111을 4로 나눈 몫을 쓰면 되죠. 4, 2, 8, 31인가요? 4, 7에 28, 31인가요? 예, 그럼 4, 7에 28, 나머지가 3이겠죠? 그래서 277개의 세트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홀수개죠, 홀수개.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을 홀수개 곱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려고 이제 여기까지 쓴 거죠. 그럼 이 최종 결과는 이제 마이너스 1이고 뒤에 이게 이 세 개가 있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빼기 8을 말하죠, 이거는. 네, 마이너스 8이 결과적으로 나왔어요. 자, 근데 마이너스 8이 나머지다 이렇게 말하지 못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17에서 빼기 8을 뺀 결과를 양수인 나머지로 쓰자. 아까 앞에서 얘기했죠? 이제 슬슬 느낌 오십니까? 그래서 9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복잡한 나머지 정리에 관한 식을 안 써도 된다고요. 지금은 교과서랑 좀 많이 다르게 푸는 거니까 네, 양해를 좀 해주시고, 교과서에 있는 내용을 배우고자 하는 분은 다른 영상에서 이제 쌤이랑 또 같이 수업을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을 빨리 이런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좀 재능을 길러 놓고 나서 가죠. 1011제곱을 998로 나누겠다. 역시 1000의 11제곱을 이러면 9개인가요? 2개 더하면 11개겠네요. 1000의 11제곱이 있는데 998로 나누겠다. 여러분들은 이걸 이제 머릿속으로 상상해주면 좋겠습니다. 쌤은 오늘 보여주는 거고요. 나누고 나누면 매번 나머지가 2, 2, 2, 2가 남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clears throat> 그럼 결국 다시 바꾸면 이거 2의 11제곱을 998로 나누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2의 11제곱은 2048이란 말이야. 그럼 뭐 이거는 그냥 나누면 될 것 같아요. 998로. <laughs> 네, 좀 그렇네요. 근데 2하고 이제 목 2하고 나머지 찾으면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아까 그 방법을 쓰기가 조금 애매하다는 첫인상이 좀 들어요. 쌤이 못 찾는 건지 아니면 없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런 문제가 또 있긴 있죠. 예. 그래도 얘네들을 2의 11제곱으로 바꾼 게 어디야, 그지? 덕분에 이 정도 선에서 끝낼 수 있었으니까 다행이긴 한데, 조금 더 깔끔했으면 하는 바람은 있네요. 혹시 쌤보다 더 잘 푸시는 분이 계시면, 네, 꼭 좀 쌤한테 알려주십시오. 쌤이 자랑할게요. 여러분 이름 불러주면서 <laughs> 좀 자랑하겠습니다. 어디 보자. 뭐 다른 방법이라 하면은요, 2를 까는데 2를 딱 여기까지 10개잖아요. 그래서 2를 10개 깔고 지금 1000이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2를 10개 깐 거니까 1024만 가지고 먼저 나누기를 하는 거예요. 998을. 이게 2048보다는 조금 쉽거든요. 한번 나누기 해서 나머지가 26 이하를 발견해내고, 그 다음 이쪽은 나머지가 2잖아요. 그래서 이 둘을 곱해서 54야. 뭐 이 정도까지 하면은 좀 더 줄인 것 같아요. 풀이를. 아니, 50이죠. 대충 느낌 오죠. 그러니까 이런 기분을 이제 그때그때 여러분들이 발휘하면서 나름대로 개성 있게 문제를 풀어가면 돼요. 하지만 전체적인 흐름이 뭔지는 아시겠죠? 예, 나머지를 따로 뜯어서 이렇게 계산해도 된다라는 거죠. 이건 암산해 볼까요? 97은 98로 나누면 나머지가 맨날 마이너스 1인데 7번 계산하게 되잖아요. 결과적으로 빼기 1인 거고, 좀 98에서 빼기 1하면 97이 나머지가 되는 거죠. 이제는 뭐 이 정도는 좀 익숙해졌지 않을까. 예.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초록색 부분, 그리고 주황색 부분, 그리고 분홍색 부분이 있는데 그걸 4로 나누는 거죠. 나누고 나누고 이렇게. 3의 99를 4로 나누겠다. 3의 100을 3의 101을 4로 나누겠다. 별도로 계산을 한 다음에 합치면 되죠. 이제 더하기가 있으니까.
그럼 이 부분은 자, 4, 3을 4로 나누면 나머지가 3이라 마이너스로 표현하는 게 유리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1을 99제곱한 거고 그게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역시 이거는 그럼 1이 될 거고 여기는 마이너스 1이 될 테니까 전체적인 계산의 결과는 빼기 1이죠. 그러면 4로 나눈 나머지가 빼기 1이야 라는 말은 뭐예요? 진짜 이제 양수인 나머지는 3이야 라는 얘기가 되는 것이랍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뭐 나머지 정리라든가 조립제법을 따로 쓰지 않고 이제 나머지를 편안하게 이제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좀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네, 이것은 이제 정수론 책에 나와 있는 내용을 조금 더 여러분들이 알아듣기 쉽게 번역해서 이제 고등학교 상 과정에 한번 적용을 해본 것이었습니다. 또 모르겠어요. 여기에 나오지 않은 다양한 유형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게 좀 있으실 때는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선생님도 같이 연구해서 여러분들과 공유하도록 좀 해볼게요.